자, 비트선 돌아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 이십오 분 돼가고 있고요. 자, 오늘 이더리움 보실 건데, 자, 이더리움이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죠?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채굴 업체인 비트마인, 그죠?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기업, 기관이기 때문에, 그죠? 이런 쪽에서 이더리움을 사들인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우리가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죠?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더리움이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 핵심 자산으로 떠오르면서 이더리움을 매집하겠다, 이런 계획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어떤 가격 흐름을 보시면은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박스권 자리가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 영 점 삼팔이 강력한 저항을 받고 있는 요 자리에서, 그죠? 계속 이 자리를 한번 뚫어줬다가 뺐다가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이 안에서 박스권을 좀 형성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한번 덜커덩, 그죠? 얼마 전에 내려앉고 나서 다시 이 자리를 이렇게 회복시켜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영 점 삼팔이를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가격이 대략적으로 삼백오십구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따졌을 때, 그죠? 삼백오십구만 원 정도를 뚫어줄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이제 영 점 육일팔인데 영 점 삼팔이를 이번에 뚫어줄 경우에는 영 점 육일팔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사백사십칠만 원짜리까지 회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드릴 거예요. 오늘 이더리움 가격에 대해서 칠월 달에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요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어떤 조건들이 존재합니다. 조건들. 이 조건에 부합을 하면은 이더리움의 가격이 삼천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 그죠? 삼천 달러 돌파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사백 얼마를 그 돌파할 수 있다. 사백만 원 근처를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우리 데일리 급등코인 굉장히 지금 이더리움, 그죠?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도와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어떤 분석들을 접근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데일리 급등 코인에서 이더리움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데일리에서 항상 추천이 나가면은 그 코인들이 올라갔어요. 이번에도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비트코인이 좀 빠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트장이 좀 오는 그런 흐름이 넘어올 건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비트가 빠지는 흐름들 지금 오고 있고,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들도 같이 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정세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알트장의 흐름을 누가 주도하냐 했을 때는 이번엔 이더리움이 이 알트장을 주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겠고요. 오늘 영상 시작 전에 데일리 급등코인 아직 구독을 아직까지도 못 누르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데일리 급등코인, 매일같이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코인들을 매일같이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오늘 이더리움을 좀 분석하기 전에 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가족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비트선으로 사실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그렇게 뭐 오래 하진 않았기 때문에 비트선이라는 닉네임으로 제가 코인 트레이딩을 팔 년 동안 했습니다. 팔 년 동안. 그래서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저를 알죠. 그죠? 저를 압니다. 상위 일 퍼센트까지는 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이 퍼센트에 들어가는 상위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왔다 갔다 그 정도의 실력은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는 실전 트레이더다. 그래서 저는 그냥 유튜브에서 말만 잘하고 그냥 떠드는 그런 실력 없는 유튜버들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실력으로 다 증명해 드릴 거다. 그죠? 제가 원래 유튜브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너무 그 실력 없는 그냥 잡상인들, 그죠? 그냥 광고쟁이들, 이런 애들이 유튜브에 나타나가지고 잘하는 척하고, 그죠? 근데 그게 조회수가 잘 나와. 저는 그냥 아이러니예요. 이런 영상 보고 그냥 따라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내 밥그릇에 깡통 차는 거예요. 깡통. 잘못된 영상 보고 따라가시면 안 된다. 저는 우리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에게 실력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으로 우리 가족분들 다 돈 벌 수 있도록, 그죠? 대박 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다. 제가 굳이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제가 전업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전업 트레이딩 하면 돼요. 근데 제가 오전에는 이제 트레이딩하고 새벽에도 이제 트레이딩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자는 시간도 필요하죠. 좀 잠 좀 자다가 오후에 이제 제가 코인 방송을 촬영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유튜브에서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우리 가족분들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드리면은 우리 가족분들에게 혜택을 좀 제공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자, 잠시만요. 자, 보시면은 제가 투자 지원금 이벤트라고, 이게 뭐냐면 제가 아무래도 트레이더로 굉장히 좀 실력 있는 트레이더로 활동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저는 이 거래소, 대형 거래소랑 협약이 돼 있는 거래소들이 몇 개 있습니다. 자, 그 거래소 중에 한 개가 저한테 투자 지원금을 좀 이벤트로 제공해 드리, 드리겠다 이런 협약을 맺어가지고, 메이저 거래소입니다. 어디 그냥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거래소 아니고 순위권 오 위권 안에 드는 메이저 거래소예요. 이 메이저 거래소랑 지금 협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추천인 코드를 받으시면은 추천인 코드를 받으시면은 투자 금액 오십 퍼센트 금액을 파격 지원해주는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제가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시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천만 원을 투자했어요. 천만 원을 가지고 내가 만약에 투자를 했어. 그러면은 바로 지원금 오백만 원이 입금이 됩니다. 바로 오백만 원 지원돼요. 그래서 천만 원만 있어도 내가 천오백만 원으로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뭐 내가 천만 원이 없다. 뭐 마찬가지로 백만 원이면은 오십만 원을 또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래소에서 백만 원만 투자해도 그냥 그 절반 금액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이만큼의 파격 지원은 없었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저랑 협약되어 있는 거래소에서만 저를 통해서, 그죠? 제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만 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시면은 바로 지원금이 나가는 그런 형태로 협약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데일리 급등 코인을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이 비트선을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제공해 드릴 건데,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일 오이사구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참여라고 두 글자만 간단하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십 퍼센트의 투자 지원금을 파격 지원하는 걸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 같은 실력 있는 트레이더들 그리고 인플루언서들 이런 사람들만 거래소랑 협약이 가능한 부분이어서 저를 통해서 꼭 받으실 수 있고요. 저한테 참여라고 두 글자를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추천인 코드와 그리고 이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상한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거래소 아니고 직접 확인하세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죠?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순위권 안에 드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여기서 안전하게 우리 가족분들 거래하시면서 투자 지원금까지 넉넉하게 받아서, 그죠? 투자의 어떤 혜택을 또 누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천만 원으로 투자해서 우리 가족분들 십 퍼센트 벌면은 백만 원 수익이에요. 근데 천오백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똑같이 십 퍼센트 벌었는데 백오십만 원이죠. 이게 작은 게 아닙니다. 그죠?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 준다는 게 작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꼭 이 투자지원금 이벤트 지금 한 몇 달 동안 할 것 같아요. 한 이, 삼 개월 정도 제가 이제 거래소랑 협약해서, 대신 제가 그만큼 이 거래소로 뭐예요? 거래할 수 있는 거래자들을 많이 유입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거래소도 저한테 파격 조건으로 건 거예요. 파격 조건으로. 저를 통해서 또 들어올 수 있는, 저를 믿고, 그죠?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지원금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일 오이사구 번호로 참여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이더리움 분석하기 전에, 자, 제가 뭐 저는 굳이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미지 같은 걸로 그냥 조작해가지고 어? 장난질하는 유튜버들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저는 뭐 매일같이 뭐 백 퍼센트 벌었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그거는 다 구라고요. 그죠? 거짓말이고, 제가 그냥 월별로 다 보여드려요. 월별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구백삼십만 원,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 이 주 동안 칠백구십만 원, 그죠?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벌었던 뭐 비트코인 뭐 이런 것도, 그죠? 그냥 짧게 짧게 들어가가지고 몇 천만 원씩 벌고 나오는 거예요. 짧게 짧게 들어가서 비트코인, 그죠? 오 퍼센트까지 또 수익 늘어나가지고 삼천만 원 또 수익 보고. 저도 뭐 잃을 때도 있긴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총 수익을 보면 되는 거죠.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불장 때 번 건데 팔십삼 퍼센트, 그죠? 실질적으로는 백 퍼센트 넘게 벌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보너스인데 이건 코인이 아닌데 이티에프 상품들, 그죠? 코인이 올라갈 때 또 이티에프 상품들 노려가지고 뭐 비아이티유라든지 엠에스티유 뭐 이런 종목들로 또 수익 쏠쏠하게 챙긴 거고, 투자 금액이 뭐 크지도 않아요. 한 칠백사십만 원 배팅해가지고 똑같이 백 퍼센트 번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칠천만 원 정도 제가 수익을 냈죠. 그죠? 누적 손익 육천구백만 원. 저는 그냥 다 까고 보여드립니다. 그죠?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유월 달 이제 끝났기 때문에 제가 반기 수익을 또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저를 그냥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 뭐 투자 지원금도 받으시고 저랑 안전하게 또 협약되어 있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거래하시면서 뭐예요? 거래하시면서 또 거기서 또 지원금까지 받으셔서 거래하시면 수익률을 좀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제가 그래서 우리 채널명이 또 데일리 급등 코인인 만큼 제가 투자 지원금도 드리지만 급등 코인을 매일 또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일 개월 동안. 그러니까 신청했을 경우 신청 시 일 개월 동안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그 뒤에는 다시 또 뭐 신청을 하시거나 하셔야겠죠. 그래서 신청하면은 한 달 동안은 제가 제공을 매일같이 해드려요. 주말에도 그냥 드립니다. 주말에도. 문자로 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일 오이사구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데일리 급등 코인, 매일같이 올라갈 코인을 하나씩 매일 제공해 드릴 거예요. 일 개월 동안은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지속적으로 매일같이 코인이 나갑니다. 공휴일이든 주말이든 나가고 있으니까 저한테 신청하셔서 급등 코인 받아보시면 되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는 반드시 눌러주셔야 돼요. 제가 유튜브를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 제공드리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더리움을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해볼 건데, 자, 이더리움은 지금 사백사십칠만 원 영 점 육일팔 자리까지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은, 자, 이더리움이 지금 영 점 육일팔 자리, 이 자리까지 반등이 좀 나오면은 여기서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죠? 한번 꺾여져 내려갈 거예요. 영 점 육일팔에서 저항을 받고 꺾여져 내려갈 건데, 꺾여져 내려갔을 때 영 점 삼팔이 자리를 깨지 않고 다시 올라오면은 그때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영 점 육일팔을 뚫면은 이 전고점 자리 이 언더까지 올라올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차트로 봤을 때는 뭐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본다면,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좀 넓혀서 볼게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딱 뚫어주는 시점이 올 거고, 영 점 육일팔 자리 도착했을 때 여기서 한번 무너질 거예요. 그죠? 무너져서 한 영 점 삼팔이 자리 정도까지 무너지려나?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죠? 무너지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좀 올라오는 흐름이 나올 건데, 그때 영 점 육일팔에서 만약에 또 무너지면은, 또 무너지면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여기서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죠? 왜냐면 이천이십오 년 이내로 이더리움이 저는 사천 달러를 터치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죠? 지금 이천사백육십사 달러인데 일단은 칠, 팔월쯤에 삼천 달러 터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이천이십오 년 내로 사천 달러 터치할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럴 흐름이 나오려면은 여기를 뚫어줘야겠죠. 그래서 뚫어줘서 전고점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뚫어줄 경우에는 영 점 육일팔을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 되돌림 파동이 지금 영 점 삼팔이까지 나온 상태고, 보통 되돌림 파동이 나올 때 영 점 육일팔까지 한번 가거든요. 갔을 때 여기서 죽냐 사냐의 문제인데 제가 말하는 시나리오는 살았을 때의 시나리오예요. 근데 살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그죠? 지금 재료가 있기 때문에 재료가. 재료는 조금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자리까지 이제 올라오는 건데 시나리오상 이 포인트가 중요해요. 아, 이 포인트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이더리움이 여기서 계속 막혔거든요. 여기서 계속 막혔어요. 여기서도 거의 U자 형태로 한번 막혔었고, 여기서 지금 쌍고점을 한번 찍었죠. 그죠? 쌍봉을 찍었습니다. 쌍봉. 그러니까 쌍봉 차트의 어떤 흐름으로 찍고 나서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죽어가면서 뭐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다시 올라오는 뭐 그런 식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예외가 있긴 합니다. 예외. 여기서 쌍봉을 딱 찍고 나서 뭐예요? 지금 이 골짜기를 한번 깊게 팠잖아요. 파고 나서 여기 바닥을 잡은 자리가 어디예요? 이거 차트 좀 보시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바닥 잡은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서 잡았어요. 자, 이 포인트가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할까요? 자, 우리가 헤드 앤 숄더라는 걸 공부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Head and shoulder. 그죠? 어깨, 머리, 어깨. 죽죠? 그죠? 헤드 앤 숄더는 이 고점의 제일 베이스, 기본적인 어떤 차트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쌍봉이 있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단순히 여기서 쌍봉 떴다고 해서 아, 이거 끝났다 이렇게 분석하면 안 돼요. 왜? 차트는 얼마든지 모양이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이 모멘텀적인 흐름에 따라서 그거를 우리가 달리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만 실력이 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깊게 한번 파고 나서 지금 여기서 바닥 잡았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물론 얘가 여기까지 한번 떴다가 이렇게 가면 좀 더 완벽했을 텐데 그럴 필요 없어요. 사실. 왜? 여기서 가고 저점 잡고 이렇게 올라오면 돼요. 그죠? 이렇게만 올라와도. 그러면 뭐예요? 헤드 앤 숄더를 거꾸로 하는 역헤드 앤 숄더의 형태가 나온 거예요. 그죠? 역헤드 앤 숄더. 자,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오면은 뭐예요? 강력한 바닥 신호입니다. 뭐야? 이더리움이 지금 이 자리인데 바닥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강력한 바닥 신호예요. 왜? 올라갈 자리가 많이 나오면 이 자리가 단기 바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흐름상 모멘텀적으로 보나 차트적으로 보나 역헤드 앤 숄더 충분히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은 뭐예요? 지금 자리. 그죠?
지금 이 어깨가 꺾이는 부분, 요 자리가 지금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어깨 꺾이는 부분에서 우리가 산다는 조건은 영 점 이삼육이 깨지지 않는, 여기서 한번 찍어 내렸던 이 자리를 깨지 않는 조건으로 우리가 여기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왜? 얘는 영 점 육일팔까지 일단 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영 점 육일팔 칠 경우에는 역헤드 앤 숄더의 어떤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서 여기에 딱 만나는 지점에서 한번 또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다시 뚫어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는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역헤드 앤 숄더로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채널, 추세 채널로 또 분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추세의 변곡점이죠. 그래서 쌍봉을 찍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나서 저점 골짜기 파주고, 그 다음에 반등, 저점 잡아주고 반등, 그죠? 저점 잡아주고 반등, 이런 식의 어떤 흐름을 나왔을 때 채널이라는 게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채널. 그래서 저점 포인트를 높여주고, 그죠? 고점 포인트를 높여주는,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올려주는 형태의 어떤 흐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업체인 비트마인에서 지금 칠백 퍼센트 폭등 나왔었던 이 비트마인이 칠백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 기업에서 이더리움을 사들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려보시면, 자, 이 회사에서 지금 자금 조달을 하는데 그 조달한 자금이 얼마예요? 삼천사백칠십오억 원, 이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미쳤죠? 자, 이 이억 오천만 달러 뭘 살 거예요? 이더리움 사드릴 거다. 이더리움 사드릴 거다. 자, 이거 그냥 쉽게 우리가 봐야 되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왜냐면 지금 유월 달에 이더리움의 이티에프로 순유입 금액이 얼마예요? 사억 달러가 넘습니다. 그죠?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말하는 거예요. 유월 달 사 점 일, 사 점 이구억 정도가 됐습니다. 사 점 이구억. 자, 이게 갑자기 좀 많이 늘어났군요. 근데 중요한 거는 기관 쪽의 자금이 많이 늘어났어요. 이더리움. 기관 자금이 사억이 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어? 이거 이더리움이 원래 기관 쪽의 자금이 좀 약했었는데 기관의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또 빠지고 있고 알트 쪽에 힘이 실리면서 거기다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어떤 결제가 대부분 이더리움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어떤 소식 때문에 비트마인, 최근에 핫한 비트마인이 대규모의 금액 이억 오천만 달러를 또 투자를 하네. 이런 어떤 흐름들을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상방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게 지금 작용되는 시기다. 그죠? 상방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거예요. 우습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더리움이 지금 저항 테스트가 들어갈 겁니다. 저항 테스트가 어디로 들어가죠? 영 점 삼팔이 일로 들어갈 거고, 그리고 달러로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이천육백 달러, 그죠? 이천육백 달러 한 요 정도가 되겠죠? 요 정도. 아이고, 씨. 이천육백 달러. 여기에 저항 테스트가 딱 걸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부딪혀가지고 뚫어줄 수 있나 없나 점검을 할 겁니다. 그 자리가 이제 영 점 삼팔이 자리가 될 거예요. 요 자리. 그죠? 이천육백 달러 정도 근처거든요. 영 점 삼팔이. 그래서 저항 테스트 끝나서 여기 뚫어주면 이제 영 점 육일팔로 이제 도전하겠죠. 영 점 육일팔로. 여기도 저항 테스트가 또 한번 걸릴 거고, 한번 내려 꽂았다가 다시 갈 수 있겠죠. 이런 내용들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에스이씨 쪽에서도 뭐 이티에이치, 이더리움의 이제 이티에이치 증권성 판단을 이제 제외하겠다. 뭐 제도 리스크가 많이 완화가 되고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또 중요한 거는 최근 이더리움이 staking 비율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요. 자, staking 비율이 증가한다는 건 뭐예요? Lockup 물량이죠. 그죠? Lockup이 걸리는 물량. 그러니까 거래가 되는 물량이 많이 증가, 거래되지 않는 물량, 그죠? 거래가 불가능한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 공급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예요. 공급 물량이 많지 않다. 자, 그러면 이 공급에 대한 압력이 감소가 되면은 지금 이더리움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staking 상태예요. 그러면 공급 압력이 감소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장기 보유자가 거의 대부분 이 이더리움의 물량을 들고 있다는 얘기인데, 장기 보유자가. 그러면 보유 기간이 길수록 매도 가능성이 굉장히 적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더리움의 매도량이 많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매도량이 많이 줄어든다. 근데 제가 앞에서 뭐라 했어요? 매도량은 줄어드는데 공급할 수 있는 물량, 그러니까 유통되어 있는 물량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더리움 치고는 삼십 퍼센트가 지금 묶여있기 때문에 그 유통되는 물량에서 매도량보다 지금 매수하려는 돈이 많다라는 거예요. 계속 매수하려는 어떤 세력들이 존재한다. 그러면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더리움이 지금 굉장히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삼천 달러를 돌파할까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뭐 이 내용을 굳이 우리가 다 읽어볼 필요는 없고 삼천 달러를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죠? 뭐 이런 내용이에요. 뭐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다 하나하나 읽어볼 필요는 없고, 그죠?
뭐 금리 인하를 시사할 경우 뭐 수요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그죠? 금리 인하를 결국에는 할 거기 때문에 금리를 뭐 동결하고 있지만 결국에 인하하면은 비안전자산인 뭐 이더리움 같은, 그죠? 이런 코인 자산들이 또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또 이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이런 내용들, 그죠? 이더리움이 지금 결정적인 기로에 서 있다. 제가 중요한 시기라고 했죠. 왜 저 같은 실력 있는 트레이더들이 지금 이더리움을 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죠? 저는 여기서 힌트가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했으면 정말 다 말했다고 생각해요. 사실. 그죠? 제가 여기서 지금 이더리움을 무조건 사세요 이럴 순 없잖아요. 어느 정도 제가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제가 또 상위 일에서 이 퍼센트 트레이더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되신 분들은 제 영상 댓글에다가 뭐 감사합니다, 뭐 응원합니다, 뭐 이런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또 비트선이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복귀한 만큼 우리 가족분들에게 여러 가지 혜택들을 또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메이저 거래소를 또 협약을 해서 투자금의 오십 퍼센트 금액을 제가 파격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추천인 코드를 받으셔서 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시면은 만약에 천만 원을 내가 거래 금액으로 투자를 했다. 그러면 바로 오십 퍼센트 금액인 오백만 원이 파격 지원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써져 있죠. 천만 원 투자하면은 오십 퍼센트인 오백만 원을 지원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투자지원금 이벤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 어? 지금 비트선한테 추천인 코드를 받아가지고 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해서 천만 원 투자하면 오백만 원 받는 투자지원금 이벤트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일 오이사구 번호로 참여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오십 퍼센트의 투자 지원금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통해서만 추천인 코드 받으셔야지 제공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거래소는 어디 이상한 듣보잡 거래소 아니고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그런 거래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꾸준한 수익을 보여줄 정도로 비트선 제가 팔 년 동안, 이제 구 년 차인가요? 구 년 차인가 보다. 그죠? 이천십육 년부터 했으니까 몇 년 차예요? 구 년 차 같은데요. 그죠? 제가 구 년 동안 트레이더 생활을 하면서 꾸준한 수익률을 또 쌓아가고 있어요. 불장이든 폭락장이든 저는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뭐 일확천금을 바라지 마세요. 그죠? 한 방에 나는 무슨 뭐 한 달 동안 몇 천만 원 벌고 싶다. 한 달 동안 난 일억 벌고 싶다. 뭐 십억 벌고 싶다. 제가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 물론 저도 선물을 하지만 레버리지 막 오십 배 땡겨가지고 막 한 방에 벌겠다 하시는 이런 청년분들 계시는데, 자, 그거 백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요? 진짜 백 명이 아니라 십만 명 중에 한 명 될까 말까입니다. 그런 거 제발, 어? 쉽게 선택하지 마세요. 실력이 쌓인 다음에 해도 무방해요. 대신 내가 지금 돈이 뭐 오백만 원밖에 없어요. 삼백만 원밖에 없어요. 이걸로 언제 제가 부자 돼요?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차근차근. 그죠? 차근차근 하셔서 그래서 꾸준하게 매년 꾸준하게 벌면 돼요. 그러다가 불장 왔을 때 불장 왔을 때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불장 때는. 잘만 하면. 그러면은 자금이 빡빡 늘어난다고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한 방에 뭐 그냥 나는 무조건 한 방에 가겠다. 그냥 한 방에 갑니다. 그러다가 진짜. 그래서 비트선 믿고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되겠고, 제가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도록 급등코인을 매일 제공해드리는 서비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신청하면은 일 개월 동안은 무료로 제가 계속 제공해드릴 거고, 그 이후에는 유료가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신청을 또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가 급등코인을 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일 오이사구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데일리 급등코인, 매일같이 올라갈 급등코인을 매일같이 공휴일에도 주말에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